개요에서 있잖아요. 너무 거창한 말로 가려지 말고 정착장, 자유장, 앵커 두부 요거 이제 세게, 어, 세게 해서 이렇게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 하나를 구체적으로 그린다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다가 간격제를 놓는다는 거 이렇게, 예, 간격제를 넣어서 부식방지라는 거죠. 간격제 역할이 뭐냐면요, 이게 부식방지예요. 예, 부식방지입니다. 근데 grouting 한다 그랬잖아요. 이거 피에스씨 grout 한다 그랬단 말이에요. 피아노 강선을 잡아 당겨가지고 하는 거니까 피에스 강선의 어, 긴장력 감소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 어, 이거 뭐냐면요, 탄성 수축, 그 다음에 마찰, 그 다음에 정착단의 활동이지. 예, 정착단의 활동, 정착의 활동, creep, 건조 수축. 이걸 이게 장기 거동이라는 거 아니에요? 피에스 강제 relaxation, 이거 얘기하는 겁니다. 이런 걸 여기다 응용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따라서 탄마정활, 탄마정활, 크거날, 크거날, 이게 이런 거 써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앵커 두부의 파손이 있고요. 그 다음에 두부 손상이 있습니다. 두부 보호장치, 우리 캡을 씌운다 그랬잖아요. 그 캡을 설치한다 그랬고, 아까 몰타르를 갖다 뒤집어 씌운다 그랬죠? 예. 그런데 앵커 두부의 변형, 그 다음에 반력 구조의 변형. 이건 뭐냐면요, 앵커재의 손상평가, 메커니즘 평가 방법은 뭐냐면요, 제일 요인은 두부 파손, 앵커의 이탈, 앵커의 파손, 비탈면 보호에 부록 들어간 게 있어요. 이게 날아가면은요, 앵커 두부에 딱 부식이 오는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거 뭐냐면, 외력에 의한 파손, 외력, 지진, 진동, 그 다음에 뭐 장비가 와서 긁었다든지, 그 다음에 두부 재료의 부식, 예, 요거. 인발력 저하, 인발력. 예. 요건 인발력 저하라는 건 뭐냐면요, 이거, 이거. 탄마정활 크거나에 의해서 피에스 강선의 긴장력이 손실이 온 걸 얘기하는 거. 그 다음에 정착구, 정착구, 긴장재 부식. 예, 긴장재 부식이라는 건 피에스 강선. 긴장재라는 건 피에스 강형선 얘기하는 거죠. 예, 이거 피, 여기에 피에스 강형선이 들어간 거 아니야. 요 안에 들어간 게, 여기 이제 피에스 강형선이라고, 여기. 음, 간격제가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 이제 피아노 피에스 강형선이 들어간 거야. 뭐, 십칠 년선이냐, 매전, 이게 꼬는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동결, 이거. 그 다음에 부식 환경.
계속 해풍이 불어. 어, 이거 해풍, 이런 거. 예. 그 다음에 동결융해의 반복. 그 다음에 중성화. 근데 지반이 막 풍화가 돼. 썩어버려요. 이거 썩는다는 겁니다. 지반이 썩는 걸 우리가 풍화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지진. 박살나는 거지 뭐. 집중호우가 온다면 작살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집중호우가 오면요, 이게 북사발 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진동, 요거. 지진이 일어나면 진동이에요. 근데 융설, 예, 눈이 무지무지게 많이 났어요. 예. 결론, 유지관리 뭐냐면요, 정밀 안전진단 하는 겁니다. 사전조사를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요거 지반조사도 하고, 그 다음에 앵커 조사도 하고, 앵커 두부. 여기서 지반, 사전조사라는 건 지반조사 얘기하는 거예요. 지반조사. 그 다음에 앵커 두부 상세조사, lift-off 시험, 요거. 그 다음에 앵커 두부의 배면조사. 그 다음에 방청류 시험, 요거. 초음파 탐상시험. 그 다음에 지하수가 오르락 내리락 하나, 요거. 자유장 조사, 앵커 심도 조사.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막 가는 겁니다. 이렇게. 자유장 조사, 앵커 심도 조사, 앵커의 최소 간격 조사, 최소 심도 확보했나 조사, 피에스 강형선의 부식 조사, 인발시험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결론에다 구라치려는 게 또 한 얘기 또 하는 겁니다. 앵커 인장재의 파손, 부착길이 부족 파손, 정착길이 부족 파손, 자유길이 부족 파손, 진행선 파괴. 계속 뭔지 모르지만. 진행선 파괴라는 건 뭔지 뭐예요? 이거예요, 이거. 장기 거동에 의해서 creep나 콘크리트의 creep나 건조수축이나 이런 걸로 인해서, 그죠? 피에스 강선이 계속 느슨해져 가지고 결국은 쑥 빠져서 긴장력이 제로가 되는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여기. 그러죠? 한마디로 이런 일이 왜 일어나, 여러분들? 만약에 여기다 박아놓은데요. 집중호우가 와가지고 말이지, 여기에 그냥 인장비라 가지고 물이 그냥 팍 들어가 버렸어. 그럼 이게 땅속에 물려져 있어야 되는데 그냥 느슨해져 가지고 쑥 빠져버린 거 아니죠? 네? 이게 그런 얘기예요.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예, 지진이 일어나면 그냥 이게 땅속에 이게 묻혀가지고 마찰력에 의해서 이게 버티는 건데 이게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러죠? 이게, 이게 잡아 빼려면 이렇게 마찰력이 작용해야 되는데 이 마찰력이 작용. 마찰이음이라는 게 이거를. 지압식 이음이 있고 마찰이음이 있다고요. 그래서 마찰이음이냐 뭐냐에 따라서 우리가 그, 요 간격도 아까 보면 틀렸었잖아요. 예, 그런 얘기입니다.